안녕하세요. 성복중앙교회 중등부 이 학년 김채원입니다. 이번 온세대 영성집회 수련회 보고로 부족한 제가 간증을 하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장위동에 있는 감리교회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교회에는 사람이 점점 없어졌고 그랬기에 저는 교회에 다니는 흥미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닌 오로지 그냥 친구를 만나러 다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때 하나님께서 친구란 좋은 인연을 통해 이 성복중앙교회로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더욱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되었고 처음으로 선교도 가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실천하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총 두 번의 선교를 가보았는데요. 선교를 준비할 때는 공연 연습, 기도회, 준비로 인해서 시간이 많이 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교 준비를 하면서 이런저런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이 평소보다 더 가치 있을까? 내가 지금 여기에 있는 게 맞을까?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아닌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선교지에 도착하면 정말 그냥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갔을 때만큼은 마음의 평안을 얻었고 처음으로 다른 분들을 위해 진심으로 통곡하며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늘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수련회 찬양팀 연습을 할 때도 저는 이런 고민들을 했습니다. 시간을 찬양팀 연습에 사용할 때 이 시간을 사용하는 것이 맞는지 고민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하는 시간이 주어질 때마다 항상 하나님, 제가 이 신앙생활을 하려고 할 때 모든 것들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저를 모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 써주세요. 주여, 저는 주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정말 울고불며 남의 눈치 안 보고 하나님께 오로지 집중하며 대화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하는데 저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분을 경험했습니다. 신기하게 기도하고 난 후에는 저는 수련회는 준비하는 과정들이 정말 의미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위해 하는 일이라면 불가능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워십을 할 때도 찬양을 할 때도 준비하는 시간은 하나도 힘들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수련회 때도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수련회 첫날에는 눈만 마주쳐도 어색하고 한 번 인사할 때도 너무 떨렸던 친구들과 동생, 언니, 오빠들이 있었습니다. 친해질 수 있을까 정말 걱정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과 달리 많은 체험과 팀별 활동을 통해 빠른 시간 내에 친해질 수 있었고 어느새 보니 서로를 위해 진심으로 눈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요? 수련회 둘째 날에는 더욱 큰 은혜를 목사님과 중등부 선생님들, 청년부 선생님들과 함께했던 기도 시간에 경험했습니다.
누구보다 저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기쁨을 누리길 바라는 분들이신 것을 깨닫게 되어 눈물이 났고 저희에게 너희를 축복한다라고 하시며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실 때만큼 감사한 마음이 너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드리는 시간에는 한 분 한 분 눈을 맞춰드리며 진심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한 분 한 분 기도드릴 때마다 저에게 얼마나 잘해주셨고 진심으로 기도해 주셨던 것이 머릿속에 하나의 영화 속 장면처럼 그려졌습니다. 한없이 이분들에게 힘든 일이 따라올 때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붙들어주세요. 저희에게 베풀어 주셨던 것의 성과들이 꼭 있게 해주세요 라고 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수련회에 갔다 온 것이 절대 후회되지 않았고 저의 신앙을 성장시킬 수 있었던 정말 좋은 기회였습니다. 앞으로도 모든 기도하는 과정과 예배하는 시간들이 수련회처럼 깊게 하나님을 만나고 모든 말씀과 모든 생각들이 하나님에게 더 다가갈 수 있는 기적의 발걸음들이 되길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